세라젬 셀트론 순환 체어는 리클라이닝 기능에 충실하면서도 세 가지 특화된 기능을 제안합니다. 셀트론 순환 체어는 두 개의 전위 패드에서 발생하는 전기적 위치 에너지를 이용하여 혈액순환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. 이 효과는 인체의 특정 부위에 한정되지 않고 전신에 적용되죠. 세라젬의 써멀테크가 적용된 온열 시스템은 혈류량을 증가시켜 근육통을 완화시킵니다. 네 개의 음파진동 스피커를 통해 전신에 부드러운 음파진동 마사지를 전달하며 원하는 음악과 음파 기능을 연결할 수 있으며 몰입감 높은 음파진동 마사지를 제공합니다. 편하게 앉아서 혈액순환 개선 및 근육통 완화. 세라젬 셀트론 순환 체어.